이 손으로 여기에 당겨놓고 오른발 뜨고 왼발 펴고 이쪽 왼쪽으로 왼쪽 귀, 귀하고 이쪽 겨드랑이 밀면서 왼쪽으로 회전.
열두 시에 끝나잖아요. 게임을 할까 운동을 할까? 운동하는 운동이 훨씬 낫죠. 낫죠.
그리고 여기 딱 기무라 걸려. 이렇게. 근데 상대방이 이제 이 어깨로 굴러. 여기 반대로, 반대로. 응. 이렇게 됐어요. 눌렸어 이렇게. 반대쪽 어깨로. 이렇게 눌렸으면 밀어서 이 손으로 여기 잡고 여기 뒤통수 잡고 터트하면서 왼손이 여기서 이걸로 뒤통수 잡아요. 뒤통수. 여기 잡고 왼손이 이, 이 다 팔을 눌러서 가랭이 사이 끼고 왼손 여기 넣어. 뒤통수 잡고 이렇게 넣어. 이렇게. 그 다음 연결. 이걸로 머리 세워보세요. 뒤로 제끼면 손바닥끼리 잡고 이걸로 뒤, 제끼 이렇게 한 번 더 제끼고 팔도 누르면서 다섯 잡고 몸 누르고 한 번 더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어, 불러봐. 반대쪽으로. 응? 반대쪽으로 불러. 그렇지. 응? 네. 여기 자, 여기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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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왼쪽 어깨 누르고 이 손 어디 아니 손은 손 여기 이 번. 그래서 다리를 자 왼쪽으로 굴러. 이쪽으로 락 잡고 겨드랑이 손이나 아니면 이렇게.